안녕하세요. 중소벤처기업의 동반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의 다양한 정책과 지원 사업을 알려드리는 중소기업 알짜정보입니다. 오늘도 중소벤처기업의 좋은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게스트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벤처융합금융처 이경윤 대리입니다.
배준원 과장입니다.
벤처융합금융처에서 오늘 준비해 주시는 주제는요, 바로바로 투자입니다. 융자만 하는 줄 알았던 중진공이 투자도 한다. 어허, 이 부분 저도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두 분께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주제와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소개드릴 사업은 성장공유형 대출과 코스메 아이알마트라고 합니다.
이 마트는 제가 아는 그 쇼핑하는 마트가 맞을까요? <laughs> 네, 저희가 중진공에서 학교까지 운영하고 있는 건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이제는 마트 사업도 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이알마트는 과장님께서 뒤에 설명을 해주실 거고요. 우선 제가 성장공유형 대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다시피 중진공은 자금이 필요한 중소벤처기업에게 저금리로 정책자금을 대출하는 융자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 요소를 복합한 자금이 바로 성장공유형 대출입니다. 중진공이 전환사채, 상환전환 우선주를 직접 인수하는 방식인데요. 특히 자금력과 담보력이 취약한 창업 초기 기업이나 민간 투자 시장에서 소외된 비수도권 기업, 전통산업 영위기업도 기술성과 사업성이 충분하다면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중진공의 투자로 인해 민간 벤처캐피탈의 후속 투자를 유도하는 부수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알짜정보 십일 편 수융자 복합금융사업 소개 영상 또는 홈페이지 사업 공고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뭐 여기까지는 그런데 지난 편에서 저희가 이미 다뤘던 내용입니다. 대리님, 이거 혹시 뭐 재탕인가요?
아, 이제부터는 새로운 내용이니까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성장공유형 대출은 지원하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지원기업의 지속적인 value-up과 후속 투자 유치를 위해서 매년 아이알마트라는 이름의 투자 유치 설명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과장님, 저 감이 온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마트에서 사고 싶은 상품이 있으면 직접 골라 담는 것처럼 이 투자사에서 투자하고 싶은 기업을 고르는 거 맞을까요?
정확하십니다. 먼저 중진공에서 성장공유형 대출 기업 중 후속 투자 유치를 희망하는 기업을 선정하고 민간 브이씨를 섭외해서 설명회를 주최합니다. 회차별로 테마가 다르고 이월에 추진했던 일 차는 창업 초기 스타트업이었습니다. 올해 총 육 회 예정되어 있으니 회차별 테마와 자세한 일정은 이쪽에 표를 참고해 주세요.
네, 저희가 일정을 살펴보니까 창업기업 관련 아이알마트가 삼 회나 예정이 되어 있어요. 기업 공개를 앞둔 큰 기업은 물론이고 창업 초기 기업에도 투자한다는 점이 굉장히 신선한 것 같습니다. 청년 창업 사관학교라는 조직을 가지고 있고 또 많은 창업기업을 육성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중진공의 전문 분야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창업지원처에서 나온 건 아니지만 어쩌다 보니 청년 창업사관학교 홍보까지 오게 되었네요. 중진공 창업사관학교에 입교하시면 창업 초기 자금 지원뿐 아니라 민간 투자 유치까지 도와드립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일석이조의 홍보 효과를 거두신 벤처융합금융처의 배준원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작년과 대비해서 올해 가장 업그레이드된 부분이 있다면 어필해 좀 주시겠어요?
규모가 확대되었습니다. 일단 작년 삼 회에서 올해 육 회로 늘었고요. 산업은행, 한국벤처투자 등과 협업해서 타 기관에서 주최하는 아이알 행사에도 중진공 지원 기업을 추천할 계획입니다.
와, 올해는 중진공을 거쳐간 중소벤처기업이 다양한 투자를 통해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벤처융합금융처의 사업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중진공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중소기업 알짜 정보는 계속되니까요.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중진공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